할렐루야. 우리 같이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2023년의 첫 수요 중보 기도회입니다. 이 첫 수요 중보 기도회를 시편 13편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계속 시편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임인데 시편 13편 중에서도 13편 5절부터 6절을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3편 5절부터 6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저는 방금 읽은 이 시편 13편 5절과 6절을 가지고 기다림이 길어질 때라는 제목으로 이 시편 13편을 함께 살펴봄과 동시에 거기에서 얻은 깨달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첫 번째 수요 중보 기도회 기도를 해보는데 좀 힘을 얻고 싶습니다. 주신 말씀을 우리의 기도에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자, 제목에서 기다림이라는 말을 사용했잖아요. 살면서 언제가 가장 기다리기 힘든 순간일까요? 배가 아파서 열심히 화장실에 달려갔는데 화장실 각 칸이 모두 다른 사람으로 채워져 있을 때, 그 기다림은 불과 얼마 될 것 같지 않지만 엄청나게 힘든 시간입니다. 신호가 강력하게 올 때, 학생 시절에 방학식 한 기억이 다 있죠. 방학식을 하는데 길어지는 교장 선생님의 훈화가 끝나기를 기다릴 때 기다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꼭 교장 선생님 뭐라고 하시는지 아시죠? 마지막으로 에헴, 끝으로 에헴, 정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말한 것을 요약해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말씀을 자주 합니다. 또 이 자리에 있는 용호 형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군대에서 제대 날짜 기다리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요. 예. 물론 어떻게든 그 기다림을 달래기 위해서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거꾸로 매달려도 국방부의 시계는 간다, 막 이렇게 위로하는 말들을 아무리 쏟아내도 제대 날짜 기다리는 거 정말 힘듭니다.
최근에는 월드컵에서 한국이 그 예선 최종전에서 포르투갈을 2대1로 이기고 그 게임이 끝났는데 우리가 16강에 진출하느냐 마느냐가 다른 경기, 가나와 우루과이의 경기 때문에 결정내는 그런 상황에서 뭐죠? 추가 시간이 6분이 주어졌거든요. 손흥민 선수도 말했죠. 자기가 살면서 가장 길었던 6분이었다. 그렇게 뭔가를 기다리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 기다림의 시간 여하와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때, 그러니까는 어떤 기한을 정하고 그때까지 기다리고 참으면 돼 라고 하는 순간 그때까지라는 시간이 오는 게 너무나도 더디고 느리다라는 것을 많이들 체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한을 정하고 기도하는 것 쉬우면서도 어려운 것 같아요. 기한을 정하고 기도하는 것을 저는 사실 권면드리거든요. 언제까지, 그때까지 정말 작정하고 때로는 금식도 하고 때로는 다른 것에 신경 쓰지 않고 말씀을 깊이 읽어가면서 집중적으로 그때까지 한번 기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하는 거를 사실 좋아하는데, 어쩌면 그 정한 시간까지 기도를 열심히 하고 그 이후에는 기다리기가 싫어서 기한을 정할 때가 제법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는 그 수고와 인내를 그 이후 너머에서는 더 이상 하기 싫어서 그렇게 기간을 정하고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것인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근데 또 그렇게 기간을 정하고 기도를 마쳤잖아요. 사람이라는 존재가 갖는 그 미련이 엄청나서 기간을 정해서 기도를 했는데 결과가 주어지지 않는다거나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포기하지 않는 굳은 집념의 모습을 사람들은 제법 많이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이야기로 시작을 한 것은 오늘 시편의 기록자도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 힘들어서 그랬는지 도대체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지를 막 성토하면서 하나님께 물어보는 장면으로 시작해요. 심지어 영원, 가장 긴 시간을 언급하면서까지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자신을 영원히 잊으셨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말 그대로 괴롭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왜 그렇게 괴로울까? 괴로움의 정도는 기다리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 달라져요. 그렇죠?
기다리고 있는 무엇이 그만큼 소중하다라는 뜻이에요. 괴롭다라는 것은. 아주 귀하고 궁극적인 것이 주어지기 전까지 기다려야 할 때 그것을 기다리는 것은 다른 어떤 평범한 것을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시편의 기자가 도대체 무엇을 그렇게나 기다리고 있어서 또 찾고 있어서 그렇게 괴로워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다림이 무엇과 관련되어 있길래 도대체 영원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얼굴, 주님의 음성 그런 것과 관련되기 때문에 그래요. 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이렇게 물으면서 자신의 기다림에 대해서 대단히 큰 탄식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얼마나 괴로운지 그 다음 구절 2절에 나오는데 그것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도대체 어느 때까지 해야 합니까? 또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는 걸 제가 봐야 합니까? 그는 지금 그의 영혼이 매우 번민스럽다. 그리고 마음에 근심이 가득해서 하루 종일 힘들다. 그리고 그 이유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잖아요. 원수 때문이에요. 원수. 그 원수가 자신을 치고 그렇게 자신을 친 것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을 보는 괴로움이 있는 거죠. 그걸 도대체 언제까지 지켜봐야 하는가? 근데 이 질문을 잘 보세요. 어느 때까지 그가 그렇게 자랑하는 것을 지켜봐야 합니까? 라는 얘기는 저 자랑하는 것은 영원할 수 없다라는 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 이 사람도 막연하지만 원수들이 자랑하는 것은 영원하지 않다. 원수들이 저렇게 자랑하면서 의기양양하는 것은 곧 끝날 거다라는 걸 아는 사람의 기다림과 괴로움이다라는 거죠. 약간의 상상력이 필요해요. 우리는 원수들과의 싸움이 우리들의 승리로 끝난다라는 것을 상상하지 않아도 들어서 알고 있죠. 예. 하나님이 결국에는 승리하는 그림을 모두 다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승리하는 그림이 나와 얼마나 관계되어 있고 관련되어 있는지는 천차만별이겠지만, 다만 지금 당장의 현실이 어려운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복락을 누릴 거다라는 걸 다 알고 있는데 영원하지 않은 이 세계에서의 이 삶이 너무 괴롭고 이 세계는 여전히 원수에 의해서 지배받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패배하는 원수가 저 자랑질이 결국엔 끝날 애들인데 막 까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알짱거리는 거죠. 얄밉고 이런 상황조차도 괴롭고 저렇게 까부는 원수들도 괴롭고 그런 감정 때문에 지금 번민하고 근심되고 그런 겁니다. 물론 잘 될 거라는 걸 알지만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기도를 통해서 자신이 걱정하고 근심하는 바를 하나님께 말해요. 3절과 4절에서 그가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나를 나의 말에 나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눈을 밝혀 주십시오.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그렇게 의기양양할까 하오며 내가 조금이라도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결론이 어떻게 나고 최종적으로 어떠한 이득을 얻고 우리가 누릴 영원 복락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지만 그래도 걱정이 되고 근심이 되며 두렵습니다. 제가 죽을까봐, 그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라는 표현은 죽을까봐 두렵다라는 거예요. 결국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원수들이 마치 자기 세상 만난 것인 양 자기들이 이겼다라고 낄낄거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걱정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흔들릴 때 그걸 좋아하고 조롱하고 비웃을 것 같으니까 너무 상상하기도 싫습니다라고 직설적으로 솔직하게 말하고 있는 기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나중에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아는 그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투가 있어요. 흔한 말로 영적 전투라고 말하죠. 제가 의도적으로 전투라는 표현을 써요. 전쟁이라는 말 대신에. 전쟁은 큰 개념이에요. 지금 아직도 우리가 신경 쓰지 않고 이제는 관심도 거의 기울이지 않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안 끝났어요.
근데 만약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전쟁이 끝나도 한 방에 끝나지 않아요. 종전이 선언돼도 도망가는 무리들이 크고 작은 전투를 벌려요. 제가 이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투에 대해서 말하는 이유는 원수들이라고 언급되어 있는 사탄 마귀 집단이 사실 하늘에서 이미 졌거든요. 하늘에서의 싸움이 끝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얘네들이 쫓겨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벌어지고 있는 이 지상에서의 전투만 남은 거예요. 큰 전쟁은 끝이 났고 얘네들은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데 속이는 거죠. 지들이 졌는데 니네 지고 있어라고 낄낄거리는 거예요. 예. 그걸 아는 사람이 그것을 바라볼 때는 처음에는 마음을 잘 지킬 수 있죠. 니네가 졌는데 그래 어디 그래 봤자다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가도 이 지상에서의 전투가 아주 꾸역꾸역 되고 있는 이 상황이 보기에 힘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직접적으로 내 삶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영향을 끼칠 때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 나를 좀 생각해 주시고 응답하시며 나의 눈을 밝혀서 주님을 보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아주 솔직하고 정직한 기도라고 생각해요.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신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사실은 당장 제 눈앞에 있는 이 현실은 너무 힘들고 버겁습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배려하시고 우리의 눈을 밝혀서 그래, 너 힘든 거 알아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럼 결국에는 이 시편의 기자가 5절과 6절에서 뭐를 하고 있는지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사람은 특별히 이 시편 4절과 5절 사이에 어떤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5절과 6절에서 찬양을 하면서 다짐을 합니다. 5절과 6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이 사람이 세 가지를 지금 결단하고 있어요. 물론 우리말 성경으로는 시제가 달라서 이미 결단한 것 같고 결단할 것 같이 나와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실패하지 않는 사랑을 나는 신뢰하겠다.
예, 영어로 보면 I trust in your unfailing love라고 되어 있으니까 예, 결단한다, 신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기뻐한다. My heart rejoices in your salvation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와 은총 때문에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I will sing to the Lord라고 되어 있죠. 세 가지를 결단한 겁니다. 신뢰하는 것, 기뻐하는 것, 찬양하는 것, 이 세 가지를 결단하고 실천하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4절과 5절 사이에 어떤 것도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이 사람이 지금 이 땅에서 목도하고 있는 상황이 변화된 것도 아닌데 왜 갑자기 5절과 6절에서는 저렇게 결단하고 다짐할 수 있는 것인가? 그 해답은 3절과 4절에 있어요. 그게 기도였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도를 하고 났더니 이와 같은 결단이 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오늘 이 나눔에서 대단히 중요한 것은 기도의 힘에 관한 것입니다. 이 사람이 힘들고 번민이 많고 괴롭고 두렵습니다라고 말했던 사람이 5절과 6절에서 세 가지 결단을 할 수 있었던 이유와 요인이 기도에 있다라는 거예요. 결단하고 다짐하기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기도의 능력과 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다짐하는 것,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결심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결단하는 것, 이것이 오늘 이 시편의 결론인데 이 결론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고 거쳐야 되는 과정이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권사님 같은 분들, 어른들이 기도해 이런 말을 그냥 편하게 하는 것 같지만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무조건 기도하라고 하는 것 같지만 그게 답이어서 그런 거예요. 뭐 맨날 기도만 하라고 하세요. 이렇게 말하고 싶겠지만 또 그렇게 실제로 뭐 친한 사이에서는 말하겠지만 그게 답이어서 그래요. 그게 진리여서 그래요. 그리고 응답될 수 있는 기도의 방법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응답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이에요. 때를 정하고 기도하든 뭐 기한을 정하고 그때까지만 기도하든 어쨌든 기도를 좀 하세요. 해야 해요. 결과가 열매가 나올 때까지. 내가 원하는 결과와 내가 원하지 않는 열매면 어떻게 하죠? 그것도 기도를 마친 다음에 생각해도 늦지 않으니까 일단 기도를 하세요.
기도하지 않고 결과와 열매를 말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더군다나 우리 같은 크리스천에겐 그건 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도 안 하고 결과를 걱정하고 열매에 대해서 운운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일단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였어요? 기다림이 길어질 때 요거였잖아요. 그 뒤에 숨겨져 있는 게 있는 거죠. 기다림이 길어질 때 더 기도하자. 이게 결론입니다. 그래야 그 이후에 나왔던 이 시편 기자가 5절과 6절에서 결단했던 것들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야 다짐도 되는 것이고, 그래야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거니까. 기도의 주제와 방향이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돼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고 싶은 것이냐? 최종적인 승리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신뢰하도록 기도해야 돼요. 이 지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크고 작은 최후의 발악들과 전투 때문에 하나님의 승리, 정말 승리한 거 맞아? 이렇게 의심하는 게 아니라, 야, 얘네가 진짜 최대로 발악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기다림이 길어질 때 더욱 기도하도록. 제가 기도의 잎사귀가 마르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나눴었어요. 이 수요 중보기도회 처음에 시작할 때. 시편 1편에 나와 있는 말씀이잖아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때를 따라서 과실을 맺는 것처럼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으니, 거기에다가 저는 기도를 집어넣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모임이 시냇가와 같은 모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비전을 말씀드렸고, 그러니 거기서 나오는 열매는 기도의 열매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거기서 잎사귀가 무성하게 펼쳐진다라는 것은 기도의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세 번째, 잠시 잠깐. 잠시 잠깐은 물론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이니까. 그러나 영원에 비할 땐 진짜 잠깐이거든요. 그런 잠시 잠깐의 일들로 인해서 일희일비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를 통해 건강한 결단과 다짐들이 넘쳐나도록, 특별히 4번과 관련해서는 시편이 말하고 있는, 오늘 시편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기뻐하자, 찬양하자, 의지하자라는 이런 획일화된 이 세 가지 결단하자라고 말하고 싶지 않고, 기도했더니 이런 결단을 하고 싶더라라는 게 다양하게 건강한 여러 가지 결단과 다짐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에 맞게.
올해가 시작된 지 이제 4일 지났거든요. 하나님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무엇을 결단하고 무엇을 결심하고 무엇을 계획할 것인지를 생각하는 건 여전히 필요한 일이에요. 물론 이러다가 쉽게 1, 4분기 지나가고 하반기 맞이해가지고 에이, 잘 정리하자 이럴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습관과 패턴을 따라가지 않기 위해서라도 기도를 하심으로써 건강한 결단과 다짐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